관요에 사기장으로 계셨다고 하는데 그때가 연도가 언제쯤 되는지.
우리 증조부님께서 관요에 계셨다는 기록은 남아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조선 고종 때 그 정확한 연도는 알 수는 없지만은 고종 때 경기도 광주 분원 관요에 발탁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관요는 전국에 있는 사기장, 아주 유능한 사기장들이죠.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기장들을 그 발탁을 해서 관에서 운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께서는, 증조 할아버지께서는 그 관요가 1884년에 민간으로 이양되면서 그 제가 듣기로는 한 20여 년간은 관요에서 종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기록도 하재일기라고 보면은 그 문경의 그 김비안이라는 사람이 그 가마 만드는 기술이 아주 탁월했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할아버지는 1884년에 이제 민으로 이양되면서 우리 할아버지는 일로 내려오셨고, 다른 분들은 자기 고향에 가신 분도 있고, 뭐 여주에 정착하신 분도 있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이 일대에서는 유일하게 그 관요에 재직하신 분은 선조분.
아마 이 일대는, 경상도 일대는 아마 유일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타 지역에는 많은 분들이 계시겠죠.
예. 그 관요에 계셨던 선조분께서 저 망댕이 가마를 제작했다는데 망댕이 가마의 특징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망댕이 가마 특징요. 어떻게 보면은 그 망댕이는 그 흙 덩어리를 이제 장단지 같이 만든 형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벽돌 가마는 그냥 얹어 놓는 가마고, 망댕이는 서로서로 이제 물어주는 그 가마다 보니까 더 단단하고 견고한 장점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망댕이 가마는 이제 돔식으로 아치식으로 이제 잘 되어 있으니까 불도 원활하게 잘 돌아가고 불 막힘이 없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가마하고 망댕이 가마 있을 때 열은 어느 정도?
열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렇게 보지만 되지만은 그 불 흐름이 더 이제 유하다는 거하고, 또 가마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 견고하고 단단해지다는 거, 그게 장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가마는 보시다시피 누가 봐도 오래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마는 반듯하면서 딱 예쁘게 생겼죠. 하지만 이 가마는 170년, 180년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 가마가 갈지자로 막 틀어졌습니다. 이 오래 사용 안 하면 이런 현상이 나오질 않아요.
이게 이제 가마가 옆으로 기울어지면 또 다시 보수를 하고, 기울어지면 보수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가마가 이렇게 갈지자형으로 생긴 겁니다.
지금 이게 도지정 문화재가 지정됐는데 우리나라 유일하게 100년 넘은 가마치고는 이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차후에 국가지정 문화재를 지정받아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
예. 그렇죠. 예. 아직은 뭐 저도 이제 주위에 있는 분들하고 상의는 많이 했습니다만은 자문도 많이 받아보고 역사적 뭐 이런 가치는 충분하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2006년도에 그 경상북도 민속문화재로 지정이 되면서 이 처음에는 여기가 굉장히 어수선했었어요. 근데 13년간 경상북도하고 이제 문경시하고 관리를 보존을 잘하다 보니까 이제는 정리정돈이 어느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게 행정적으로 절차만 밟는다면은 크게 뭐 무리 없이 국가 지정으로도 뭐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앞으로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예, 만약에 이 국가지정 문화재가 되면은 이 망댕이 가마가 우리나라에서 유일한데 가마로서는 아마 이 세계적으로도 알려질 것 같고 문경 자체에서도 알려질 되면 세계적으로 많은 도자기에 종사하는 분들도 와서 보고 또 우리 한국적인 가마니까 그래서 더 빛이 나리라 보는데 빨리 국가 지정으로 받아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래도 뭐 저도 주위에서도 이제 많이 도와주시고 저도 이제 빠른 시일 내에 모든 걸 추진을 해서 그 국가 지정이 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릴 적 그때 중학생 때부터 그 도자기 만드는 기술을 배웠다는데 그때 만든 작품 중에 망댕이 가마에서도 구워본 적 있습니까?
예, 예. 글쎄요, 뭐 그때 구워 보기는 구워 봤을 거야. 아마 뭐 하찮은 그 접시 사발이지만은 그 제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크면서 아버지 일 도와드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만들지는 몰랐죠. 만들지는 모르고 그 흙을 이긴다든가 꼬박을 민다든가 또 뒤에서 이제 그 뒷일을 해준다든가 이러므로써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그 도자기에 관한 흙 배합률이라든가 뭐 불 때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습득을 한 게 지금은 도움이 많이 되는 겁니다.